멜 로빈스의 인터뷰 내용을 바탕으로 성공과 자기개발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멜 로빈스는 CNN의 인기 논평가이자 베스트셀러 작가로 그녀만의 독특한 조언 스타일로 유명한데요. 그녀가 가장 먼저 강조한 것은 동기부여는 쓰레기다 라는 말이었어요. 충격적이죠? 하지만 들어보면 납득이 갈 거예요. 멜은 언젠가 준비가 되면 변화할 수 있다는 생각은 완전한 거짓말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항상 준비가 되길, 용기가 생기길, 자신감이 생기길 기다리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는 항상 지금 이 순간부터 변화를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해요. 그녀의 설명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불편하거나 두려운 일을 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리 뇌는 우리를 보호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공하려면 어렵고 불확실하고 두려운 일들을 해야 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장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멜은 5초 법칙이라는 걸 개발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5초 안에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5, 4, 3, 2, 1 하고 세고 바로 행동하는 거죠. 이 방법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매우 강력하다고 합니다. 이 방법이 효과가 있는 이유는 우리 뇌의 작동 방식 때문이에요. 우리가 망설이는 순간 뇌는 스트레스 신호를 보내고 우리를 보호하려고 해요. 하지만 5초 안에 행동하면 그 보호 메커니즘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습관적인 행동 패턴을 깰 수 있다고 합니다. 멜은 이 방법으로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꿨는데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부터 시작해서 사업 성공까지 모든 게 달라졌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 방법을 사용해 매일 아침 알람이 울리면 바로 일어나기 시작했고 그것이 그녀의 하루와 인생을 바꾸는 시작점이 되었다고 해요. 그녀는 또 자신감에 대해서도 흥미로운 견해를 밝혔어요. 자신감은 성격의 특성이 아니라 기술이라고 말하죠. 생각에서 행동으로 옮기는 능력, 그게 바로 자신감이라는 거예요. 이 말은 우리 모두가 자신감을 키울 수 있다는 뜻이에요. 연습을 통해 자신감을 기를 수 있다는 거죠. 멜은 자신감을 키우는 방법으로 작은 승리의 중요성을 강조해요. 매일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면서 자신감을 쌓아가라고 조언하죠. 이런 작은 성공들이 모여 큰 자신감을 만든다고 해요. 멜은 불안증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어요. 그녀 자신도 오랫동안 불안증으로 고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5초 법칙을 사용해 불안증을 극복했다고 해요. 걱정이 시작될 때 5, 4, 3, 2, 1 하고 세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거죠. 이 방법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매우 효과적이라고 해요. 멜은 불안을 다루는 또 다른 방법으로 마음 챙김을 추천해요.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하면 불안을 줄일 수 있대요. 그녀는 매일 5분씩 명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흥미로웠던 건 흥분과 두려움에 대한 설명이었어요.
우리 몸은 흥분과 두려움을 같은 것으로 인식한다고 합니다. 심장이 빨리 뛰고 땀이 나는 건 똑같거든요. 차이는 우리 뇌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예요. 이 말은 우리가 두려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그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멜은 중요한 일을 앞두고 불안할 때 나는 준비가 되어 있어 라고 말하라고 조언해요. 이렇게 하면 뇌가 그 상황을 긍정적으로 해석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발표 전에 긴장되면 나는 이 발표를 전달할 준비가 되어 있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실제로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멜은 또한 습관의 힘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어요. 우리의 많은 행동들이 습관에 의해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좋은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5초 법칙은 이런 좋은 습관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습관을 만들 때 트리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트리거란 특정 행동을 시작하게 만드는 신호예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기, 점심 식사 후 10분 걷기 같은 거죠. 이런 트리거를 설정하면 새로운 습관을 더 쉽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녀는 또 결정의 중요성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우리 인생은 결정의 연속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 결정들은 5초 만에 이루어진다고 하죠. 그래서 5초 법칙이 중요합니다. 5초 동안 용기를 내서 결정을 내리면 그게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멜은 결정을 내릴 때 가치 기반 결정의 중요성을 강조해요. 우리의 가치관에 맞는 결정을 내리면 후회가 적고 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치관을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멜은 100만 달러 아침 루틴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침실에 휴대폰을 두지 않는 거라고 합니다. 휴대폰은 우리의 꿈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설계한 것들로 가득 차 있거든요. 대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자신의 목표와 꿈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조언해요. 멜의 100만 달러 아침 루틴은 첫 번째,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기. 두 번째, 5분 동안 감사 일기 쓰기. 세 번째, 10분 동안 가벼운 운동하기. 네 번째, 5분 동안 오늘의 목표 설정하기. 다섯 번째, 20분 동안 자기개발 관련 책 읽기. 이런 루틴들을 통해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멜은 이런 방법들을 통해 우리 안에 숨어있는 힘을 발견하고 잠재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녀는 모든 사람이 자신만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잠재력을 발휘하는 건 우리의 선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멜은 또한 성장 마인드셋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능력과 지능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노력을 통해 발전시킬 수 있다는 믿음이 중요하다고 해요. 이런 마인드셋을 가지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녀는 실패에 대한 새로운 시각도 제시해요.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라고 말하죠. 실패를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지고 더 나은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환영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멜은 또 네트워킹의 중요성도 언급했습니다. 우리는 혼자서는 성공할 수 없다고 하죠. 좋은 인맥을 쌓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항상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려고 노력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녀는 지속적인 학습의 중요성도 강조했어요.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계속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고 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죠. 멜은 감사의 힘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매일 감사한 것들을 생각하고 기록하면 우리의 삶이 더 풍요로워진다고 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긍정적으로 만들고 더 많은 기회를 끌어들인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멜은 행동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이 있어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 여기서 행동하라고 조언해요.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하면 그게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멜의 조언들이 꽤 실용적이고 흥미롭죠. 이 모든 걸 당장 실천하긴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사고방식을 조금씩 바꿔나가는 건 가능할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일을 미루고 계신가요? 그 일을 시작하는데 5초면 충분해요. 5, 4, 3, 2, 1 하고 세고 바로 시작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계속 하다 보면 습관이 될 거예요. 또 여러분은 자신을 얼마나 믿으시나요? 자신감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기르는 거라고 말합니다. 작은 일부터 실천하면서 자신감을 키워보세요. 매일 조금씩 도전적인 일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불안할 때마다 나는 준비가 됐어 라고 말해보세요. 같은 신체 반응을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실제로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아침 루틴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휴대폰 대신 자신의 꿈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아침에 15분만 투자해도 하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멜의 조언을 따라 매일 감사 일기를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하루 감사한 일 3가지만 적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우리의 마음이 더 풍요로워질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배움의 기회로 생각해보세요. 실패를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지고 더 나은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네트워킹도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보세요. 다른 사람들의 경험과 지식에서도 배울 점이 있습니다. 지속적인 학습도 잊지 마세요. 매일 조금씩 새로운 것을 배워보세요. 책을 읽거나 온라인 강의를 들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항상 행동으로 옮기세요. 아무리 좋은 계획이 있어도 행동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작은 일이라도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그게 큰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멜의 5초 법칙을 일상생활에 적용해보세요. 예를 들어 운동을 시작하려고 할 때 망설여진다면 5, 4, 3, 2, 1 하고 세고 바로 시작해보세요. 또는 어려운 전화를 해야 할 때도 이 방법을 사용할 수 있어요. 자신의 가치관을 명확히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가치관에 맞는 결정을 내리려고 노력해 보세요. 그러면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우리의 능력은 고정된 게 아니에요. 노력을 통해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어요. 이런 믿음을 가지면 어려움 앞에서도 쉽게 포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멜의 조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어떤 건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5초 법칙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 같아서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우리 안에는 엄청난 힘이 숨어 있습니다. 그 힘을 발견하고 잠재력을 발휘하는 건 우리의 몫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5초 법칙, 지금 시작해 보세요. 변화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조금씩 하루하루 노력하다 보면 어느새 큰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그 과정을 즐기면서 성장해 나가보세요. 패러다임 시프트였습니다.